아마존 웹 서비스 중 하나인 Simple Storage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쓰리는 클라우드 storage 서비스로 원하는 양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에스쓰리는 객체 storage로 각 객체는 고유한 유알엘을 가지며 웹 브라우저를 통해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에스쓰리의 주요 특징은 구십구 퍼센트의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이는 평균적으로 천만 개의 객체 중 하나만 손실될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거의 무제한의 storage 용량을 제공합니다. 단일 객체의 크기는 최대 오 테라바이트까지 가능합니다. 한 bucket에 저장할 수 있는 객체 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에스쓰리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객체의 접근 빈도를 생각하여 적합한 storage를 고르시면 됩니다. 자동화된 정책을 통해 객체의 storage class를 변경하거나 수명이 다한 객체를 삭제할 수 있으며 비용 최적화에 도움이 됩니다. 에스쓰리의 주요 개념 중 하나로 객체는 데이터 메타데이터, 고유 식별자로 구성됩니다. 객체 키와 값이 있으며 키는 bucket 내에서 고유한 이름입니다. 에스쓰리로 정적웹 페이지를 호스팅 해보겠습니다. Bucket 만들기에 들어갑니다. 우선 bucket 이름만 지정하고 bucket을 만듭니다. 정책은 이 다음에 설정하겠습니다. 귀하가 만드신 bucket에 정적 페이지를 업로드합니다. 인덱스 문서에 본인의 업로드한 정적 웹페이지를 기재합니다. 귀하의 bucket 권한에 들어가 Public Access 차단을 해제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걸 차단한 상태이기에 접근하기 위해서 해제해야 합니다. Bucket 정책 편집에 들어가 목적에 맞는 정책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제 속성에 들어가 bucket 웹사이트 endpoint를 접속하면 정적 웹페이지가 활성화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적 웹페이지로 자신의 피아이용 페이지 하나 제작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니 제작해보시길 바랍니다.